총장으로서 오늘 이 영광스러운 로드랜드대학교의 제10세 졸업식과 학위수여식에 참석하신 졸업생 및 재학생 여러분들, 부모 형제, 자매들, 그리고 오늘 이곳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 먼 한국에서 오신 연판 박사님, 송광명 박사님, 그다음에 먼 캐나다에서 오신 우리 박 박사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21세기는 모든 것이 빛의 속도처럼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 변화에 재빠르게 대처하지 못한다면 이 사회에서 도태되고 맙니다. 그러나 이곳에 참석하시고 계신 졸업생 여러분들은 현대의 위기의 순간으로부터 벗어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21세기 급변하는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하셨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노력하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사회로부터 도태되지 아니하고 오히려 급변하고 있는 이 사회를 앞장서서 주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졸업하는 본대학교는 매우 빠르게 변화되고 있는 21세기의 이 사회에 매우 잘 적응해왔고 지금도 적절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대학교는 많은 발전을 해왔고 앞으로도 엄청난 발전을 계속할 것입니다. 본대학교는 미주 한인사회의 주도적 역할을 감당하는 대학교로 성장하였습니다. 명실상부한 종합대학교로 발전한 본대학교는 신학대학을 포함하여 캘리포니아 변호사 시험에 응시해서 변호사가 될 수 있는 두 개의 로스쿨과 MBA 과정이 있는 경영대학과 학술 협정을 맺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인대학으로서는 유일하게 존재한 춘현대학을 포함하여 6개의 교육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로드랜드대학교를 졸업하시는 졸업생 여러분들에게 총장으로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본 대학교에서 다양한 학문을 전공하시고 그에 합당한 학위를 받으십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학문을 전공하시든지 어떤 학위를 취득하셨건 여러분들은 그 해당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되셨습니다. 그 의미는 여러분들은 그 해당 분야에서 다른 사람들을 지도하거나 도와줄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대학교에서 배우고 익힌 전공 학문을 잘 활용해서 변하는 이 세상에서 지도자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영원토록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며 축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로드대학교 총장 이강일 PhD and JD.